자, 십구 번 문제는 아주 간단하지. 어, 우리가 밑에도 이렇게 미지수가 있고 지수에도 이렇게 미지수 있을 때는 로그를 씌워야 돼. 근데 지금 봐. 한쪽으로 넘겨야 되겠지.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쪽에 있는 이 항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고 나서 계산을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한번 풀어볼까? 늘상 나오는 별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것 같아. 자, x 로그 ax, 아, 로그 오의 x. 요 놈은 백이십오 분의 얼마? X의 오제곱. 그러면 밑이 오니까 양변을 밑이 오인 로그를 씌워야 되겠지. 그럼 밑이 오인 로그를 씌우면 로그 오의 x가 될 거고 이 지수에 있던 이 로그 오의 x가 앞으로 나가지. 뒤에다 쓸게. 그냥 로그 오의 x 이렇게 되겠지. 오른쪽은 로그 오의 백이십오 분의 x의 오제곱인데 x의 오제곱이 앞으로 나가서 오가 이렇게 될 거고 빼기 로그의 백이십오, 백이십오는 이게 오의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삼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자, 이렇게 했더니 로그의 x를 t로 치환하는 거네. 그럼 여기는 t로 치환하면 t제곱이 되고 빼기 오티 플러스 삼은 영일 거야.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물어본 게 뭐냐면 두 근을, 두 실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뭘 계산해, 뭘 계산하라고? 로그 알파의 베타 더하기 로그 베타의 알파를 어떻게 계산하니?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왼쪽에 있는 식은 다 밑이 오인 로그로 바꿨잖아. 얘를 밑이 오인 로그로 밑변환 공식을 쓰면 뭐지? 로그의 알파분의 로그의 베타 이렇게 될까? 여기는 로그의 베타, 여기는 로그의 알파. 그럼 이걸 통분하면 늘상 우리가 많이 했던 곱셈 정리 문제가 되지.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의 베타. 여기는 로그의 베타의 제곱, 로그의 알파의 제곱, 로그의 알파의 제곱, 로그의 베타의 제곱. 그러면 이렇게 풀고 나니까 이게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한 곱셈 정리가 문제가, 곱셈 정리 문제가 된다 얘기야. 여기서 t가 로그의 x였으니까 두 근을, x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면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뭐가 돼? 로그의 알파, 로그의 베타가 두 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로그의 알파 플러스 로그의 베타는 오가 되는 거고, 로그의 알파 곱하기 로그의 베타는 어떻게 돼? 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로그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로그의 베타의 제곱은 로그의 알파하고 로그의 베타를 더한 놈의 제곱에서 두 배의 로그의 알파, 로그의 베타 이렇게 계산하면 될까? 자, 그러니까 이십오에서 삼이 육을 빼서 십구가 되겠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분모는 삼이지. 분자는 십구가 되지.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